겨울 대표 과일 하면 감귤이 떠오르실 텐데요. 본격적인 감귤 수확철을 맞아 제주 감귤을 대대적으로 알리는 행사가 서울 성수에서 열렸습니다. 현장에 와이티엔 이슈 리포터가 나가 있습니다. 서지연 리포터.
네, 서울 성수에 나와 있습니다.
예, 거기서 여러 종류의 감귤을 볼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곳은 정말 다양한 종류의 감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평소에는 보기 힘든 신기한 품종들이 참 많습니다. 가장 먼저 제 얼굴만한 크기의 이 커다란 귤은요, 이 감귤류 중에 가장 크기가 크다는 만배귤인데요. 바로 옆에 이 손가락 같은 뾰족한 귤은 부처의 손을 닮아 불수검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곳으로 오시면 다양한 감귤을 볼 수 있는 것은 물론 맛보고 즐길 수 있는데요. 또 한편에서는 감귤을 활용한 다양한 게임도 진행되고 있어 시민들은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내일은 십이월 일일로 제주도가 수도권 등 전국의 감귤을 알리기 위해 지정한 감귤데이인데요. 제주 감귤이 십이월 일 등 과일이라는 뜻과 함께 당도 십이 브릭스 이상, 산도 일 퍼센트 이하의 고품질 감귤이라는 의미를 담아 지정했습니다. 이곳은 감귤이 가득 달린 대형 트리와 돌하르방이 있어 마치 감귤의 고장인 제주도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달콤한 감귤은 물론 백 퍼센트 감귤로 만든 착즙 주스도 맛볼 수 있습니다. 올해 감귤 생산량은 지난해보다 줄었지만 단맛은 더 좋은 것으로 관측됐는데요. 감귤의 당도를 맞추면 감귤을 선물로 받는 귤물리의 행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감귤 따기 게임과 컬러링 체험, 키링 만들기 등 즐길 거리가 다양한데요. 그럼 주말을 맞아 이곳을 방문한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천혜향 이제 관련된 와인이나 혹은 약주 이런 거가 제일 좋았고, 그리고 각종 룰렛도 있고, 그리고 먹을 것도 많아가지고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스탬프 투어나 이런 것도 하면서 즐길 것도 많아서 심심하지도 않고.
이번 행사는 감귤 소비층 확대를 위해 유동인구가 많고 엠지세대가 많이 찾는 성수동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공삼공 세대부터 가족 단위 방문객, 외국인까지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 제주 감귤을 맛보고 즐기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 다가왔습니다. 감기 조심하셔야 할 텐데요. 겨울철 비타민을 책임지는 감귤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겨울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성수에서 와이티엔 서지연입니다.